어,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대림절이에요. 대림절 표초는 이제 사 주 동안 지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이제 켜져 가는데, 대림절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작년 설명했는데 Advent, Advent예요. Advent. Advent란 단어인데, 자, 주님이 오고 계시다라는 뜻이에요. 주님이 오고 계시다. 그래서 초의 색깔이 보라색에서부터 하얀색까지 점점점 옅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라색은 움직임을 뜻하는 색이라고 했잖아요. 주님이 오고 계시다는 진행형을 뜻하는 색깔이 보라색이에요. 그래서 보라색에서부터 흰색으로 점점점 옅어집니다. 그러면 성탄절엔 무슨 색깔 초를 킬까요? 흰색. 어, 정답 맞아요. 성탄절 되면 흰 색깔 초를 켜는 거예요. 흰색이 예수님을 상징하는 색깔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온 것처럼 예수님이 오고 계시다, 오신다 라고 하는 그 믿음, 그 소망, 그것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맞이하는 십이월 이십오일에 성탄절이 진짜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거예요. 그 기다림과 기대가 없는 성탄은 성탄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기말고사도 있고 우리 쌤들은 연말에 이제 회사 업무로 분주하시겠지만 그 가운데 문득문득 소망, 기대, 기다림 이란 단어를 기억하, 기억하시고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십이월 이십오일의 성탄이 여러분에게 진짜 기쁨, 진짜 위로로 다가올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어, 지난주 작은 교회 예배 드렸죠? 예배 잘 드렸어요? 오늘 반응이 없니? <laughs> 다 일어서서 예배 드려요. 어, 그래서 자, 작은 교회 잘 드렸죠? 자, 퀴즈 냅니다. 제가 지난주에 설교문, 예배 말씀 나눔 썼는데 예배는 땡땡이다, 아, 안식은 땡땡이다라고 표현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예, 안식은 힐링이다. 목사님이 설명했죠. 자, 그 다음 퀴즈입니다. 또 있어요. 맞추면 음료수 드릴게요. 내가 좋아하는 힐링 푸드 써놨어. 힐링 푸드. 저의 힐링 푸드는 치킨이에요. 치킨입니다. 또 하나, 자, 저의 힐링 타임 언제라고 그랬어요? 밤에 누워서 라임이랑 얘기하는 시간, 오늘 하루에 대해서 서로 어땠냐고 얘기하는 시간이 목사님의 힐링 타임이라고 했어요. 자, 그 지난주에 안식은 단순히 쉼이 아니다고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아무것도 안 하는 거, 그냥 막 침대에 막 이십사 시간 누워있는 거, 이런 이게 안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안식의 더 정확한 개념은 우리는 무언가를 통, 무언가를 해요. 무언가를 먹어요. 무언가를 봐요. 하지만 그걸 통해서 위로를 얻고 평안을 얻고 에너지를 얻는 것, 그게 안식이라는 거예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는 게 안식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해서 먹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대화를 하고 만나고, 내가 좋아하는 어떤 장소에 가서 있고, 이것이 이런 어떤 그 내 안에 힐링, 위로와 평안을 느끼는 게 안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은 다시 말하지만 내 손 하나 까딱 안 하는 게 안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안식의 두 번째 개념, 첫 번째 개념이 안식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다. 안식은 쉬운 말로 힐링이다. 그럼 두 번째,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개념은 안식은 나만을 위한 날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안식은 내가 아무것도 안 함으로 인해서, 내가 아무것도 안 함으로 인해서 다른 누군가에게 안식을 제공하는 날이 안식일의 의미예요. 어, 안식을 아무것도 안 하는 날, 안식을 나만을 위한 날로 잘못 적용한 사례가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유대인들이에요. 아이러니하게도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이방인을 고용하는 거예요. 이방인을 고용해서 추울 때 밤에 불을 피워주는 걸 이방인이 대신하게 하고, 자신들의 양과 염소의 먹이를 주고 시키, 뭐야, 치는 일을 그들을 대신하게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를 멈출 수는 없으니까. 아니, 멈추고 싶지 않으니까. 왜냐하면 그게 그들에게 재산이잖아요. 그들도 누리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그 일을 다른 사람에게 시킨 거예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은 그 일을 대신 시키면서 동시에 그들을 비난했어요. 자신들의 일을 대신 해주는 건데 그들은 안식일을 제대로 못 지켰을 거 아니에요. 나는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 아무것도 안 해. 근데 그걸 위해서 이방인을 고용해서 불도 피워주고 자신들의 양과 소를 치게 하면서 그들을 비난한 거예요. 니들은 안식일을 똑바로 안 지키고 있잖아. 이렇게요. 되게 아이러니하죠. 되게 이기적이죠. 근데 그게 유대인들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뭐라고 하냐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내가 너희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너희가 들어가면 나 주가 쉴 때에 땅도 쉬게 하여야 한다 라고 말씀해요. 이건 개역개정 버전으로 보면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해요. 그러니까 네가 안식할 때 어떻게 안식하는 거냐면 네가 있는 그 땅, 너의 일터도 같이 쉬게 해라. 아니, 그 일터가 쉬게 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네가 안식하는 거야. 그냥 네 스스로 아무것도 안 하는 일이 아니라 네가 하고 있는 그 일, 너 때, 너를 위해서 생산하고 있는 그 자리가 쉬게 함으로 말미암아 네가 나한테 안식일을 잘 지키는 거야 라고 말씀해요. 그런데 유대인은 이렇게 지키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따라서요, 안식일은 그냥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 날이 아니에요. 안식일은요, 그냥 나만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날이 아니에요. 안식일은요, 안식일은 힐링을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그 땅, 내가 연결되어 있는 나로 말미암아 누군가도 함께 쉴 수 있게끔 휴식을 제공하는 날이 바로 안식인 거예요.
이걸 내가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걸 적용할 수 있는 대표 사례가 뭐가 있지? 우리 안에 그런 사례가 있을까? 우린 대부분 반대로 하잖아요. 내가 쉬기 위해서 누군가를 고용하는 거예요. 내가 편하게 누리기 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내 일을 대신해줘요. 그쵸? 예를 들면 새벽 배송. 날 위해서 대신 일해주는 거잖아요, 밤에. 내가 장보러 마트에 가는 것 대신에 그 사람들이 와서 장 봐서 갖다 주는 거잖아요. 택배. 다 이런 거잖아요. 어, 요즘 애들은 산타클로스를 어떻게 설명하면 쉽냐면 택배 아저씨로 시, 설명하면 돼요. 라임에게 산타클로스가 뭐야? 어, 택배 아저씨야. 선물을 갖다 주는 아저씨. 뭐 이렇게 설명하거든요. 그 정도로 우리에게 그, 이, 그 문화 익숙해요. 근데 어, 최근에 최근에 아니 몇 년 전부터 이거 반대되는 이, 이거 이 택배와 관련된 이슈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 팔월 십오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요? 무슨 날이에요? 광복절이죠. 광복절이요. 그 광복절이 맞아요. 근데 팔월 십오일이 또 하나의 의미가 있는 날이에요. 무슨 날이냐면 사진 넘겨주시면 넘겨주세요. 택배 없는 날이에요. 팔월 십사일, 십오일이 택배 없는 날이거든요. 여러분 알았어요? 알았어요? 여러분 잘 택배 안 시키죠? 쌤들 아셨죠? 팔월 십사일, 십오일이 택배 없는 날이에요. 왜 택배 없는 날이냐면 어, 여기 보면 써 있어요. 택배 종사자들이 이십팔 년 만에 휴가를 응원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러니까 그 택배 하시는 분들은요, 휴일이 없대요. 우체국 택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공휴일에도 그분들은 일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 대표적인 예가 쿠팡이나 마켓컬리나 오아시스 같이 새벽 배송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어제 밤 열두 시 전에 시키면 오늘 아침에 갖다 주잖아요. 그분들은 쉬는 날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 무더운 여름에 우린 다 어딘가 휴가를 갔다 올 수 있지만 이분들은 휴가를 가기가 어려우니까 어, 인위적으로 우리가 팔월 십사일부터 휴, 뭐야, 택배를 시키지 말자. 그럼 십사일, 십오일 이렇게 이틀만큼은 쉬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게 이천이십 년부터 시도되고 있는 거예요. 공휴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렇게 자발적으로 그런 참여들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저도 찾으면서 알았는데 어, 팔월 십사일, 십오일에 공식적으로 몇 개 큰 대형 택배 업체들은 쉬어요. 아, 일을 이제 안 해요. 문화로 정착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더 자주 사용하는 쿠팡이나 마켓컬리는 팔월 십사일과 십오일에도 정상적으로 새벽에 물건을 갖다 주세요. 그 말은 쿠팡이나 마켓컬리는 이 일에 동참하지 않아요. 그래서 몇 년 전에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팔월 십사일과 십오일에는 쿠팡을 시키지 말자. 우리가 안 시키면 배달할 게 없으면 그분들이 쉴 거 아니에요. 그래서 팔월 십사일과 십오일에 우리가 물건을 시키지 말자라는 운동을 몇 년 전부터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참여도가 한 오백 명, 천 명 뭐 이 정도이긴 해요, 아직은. 하지만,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멈추는 것, 우리가 멈춤과 쉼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힐링을 주는 대표적인 예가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내가 쉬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 내 음식을 갖다 주는 건 잘못 적용된 예인 거예요. 내가 장 보러 가지 않아. 아, 그래, 나는 쉼을 누려야지. 그러면 쿠팡 시키면 갖다 줘. 배달의 민족 시키면 내 집 앞까지 갖다 줘. 그럼 나는 일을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런 예가 아니고요. 더 적합한, 적합한 하나님 말씀하신 쉼의 올바른 예는 뭐냐면, 내가 그 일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나와 연결된 다른 사람도 함께 쉬는 거예요. 나는 조금 부, 불편할 수 있죠. 내가 그날은 시킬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내가 아무것도 안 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도 쉴 수 있게 하는 것, 이게, 이게 성경에서 말씀하는 안식의 기본적인 의미라는 거예요. 나의 쉼을 통해서, 나의 멈춤을 통해서 내가 오히려 조금 불편해질지라도 나의 쉼과 안식이 다른 사람의 쉼과 안식으로 이어지는 것, 그게 성경에서 말씀하는 참된 안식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어, 이걸 그럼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문제는 이거였어요. 아, 알겠어. 그럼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지? 감사하게 택배 없는 날 하나 딱 있는데 그 다음에는, 그럼 나는, 그리고 이 지금 십 대인 여러분은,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 쌤들은 도대체 어떻게 이걸 적용할 수 있지? 솔직히 말하면 답을 못 찾았어요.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너무너무 익숙한 나의 삶의 그 패턴 안에서 무언가를 멈추는 게 다른 사람과 함께 쉴 수 있게 하는 거지가 생각이 잘 안 나요. 저 역시도요. 근데, 근데 일단 그 생각한 거, 저는 내년 팔월 십사일에는 쿠팡을 시키지 말아야겠다라고 다짐했어요. 저도 이제 집안의 살, 가정의 음식 조리가 제 담당이니까 제가 주문을 하는데 내년 팔월 십사일과 십오일만큼은 쿠팡 뭐야 로켓프레시를 시키지 말아야겠다. 일단 하나 다짐했어요. 근데 그 말고는 사실 기억나는 게 없어요. 뭘 할 수 있지? 뭘 할 수 있지? 여러분들 같이 고민하면 좋겠어요. 우리 쌤들이 한번 같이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이 방향만큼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안식이라고 하는 것에 단순히 그냥 내가 혼자 쉬는 거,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어디 혼자 여행 가는 거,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이와의 쉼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요, 내가 잘 되는 것이 아니고요, 나를 통해 내가 살아가는 세상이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 지금 공부하고 있고 대학 입시 막, 막 치열하게 하고 있잖아요. 그리스도인 잘 되면요, 내가 예수 잘 믿어서 좋은 대학 가고 내가 원하는 직장 취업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의 잘됨은 내가 잘됨을 통해 나의 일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세상이 잘 되는 게 그리스도인의 믿음이고 그게 삶이에요.
여러분, 이 두 가지 방향성을 기억하시면서 앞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그럴 때 우리 삶이 때론 또 질문해 올 수 있어요. 어, 이 문제가 올바른가? 이렇게 사는 게 맞나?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그때의 방향성을 기억한다면 또 다시 우리는 제이의 쿠, 쿠팡 택배 없는 날, 제삼의 택배 없는 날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것 안에서 적어도 그리스도인이, 교회가 그런 것 안에서, 세상 안에서 아, 이렇게 참된 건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애쓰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사랑하는 틴즈누리 친구들, 목사님이 틴즈누리 사역을 십 년 넘게 하면서 여러분을 여전히 내가 나이 들어가지만 만난 이유는 하나예요. 미안하지만 어른들은 바뀌지 않아요. 저도 어른이고 저도 이제 중년이 됐지만 어른들을 바꾸려면 여러분의 백 배의 노력을 들여야 돼요. 근데 여러분에게는 아직 스폰지 같아서 주는 대로 여러분은 받아들이거든요. 어, 여러분이 소망이에요. 여러분이 기대예요. 여러분이 교회를 바꿀 수 있고 여러분이 세상을 더 하나님 나라로 만들 수 있다고 저는 믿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은요, 내가 잘 믿고 내가 잘 사는 거 아니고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이 잘 되게 하는 것, 잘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입니다. 사랑하는 틴즈누리 친구들과 쌤들, 우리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정말 축복과 은혜의 통로로 사용되기를, 특별히 십이월 이십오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성탄절이 얼마 없는데 그게 그냥 우리끼리 즐겁게 즐기고 축제로 보내는 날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세상에 누군가가 안식을 얻고 누군가가 기쁨과 평안을 얻을 수 있게 되기를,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기도하고 삶의 방향성을 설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진짜 왕되심, 이 땅에 오심이 세상에 드러날 것이라고 믿습니다.